멋지다 유라야!
진짜 쓰레기다.
No, no, I don't
You just say fuck off and just run away.
yeah, I don't
Just oh no.
No.
네, 여러분 오늘은
업로드 시기를 놓쳐 올리지 못했던 미공개 영상 파일 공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약속해줘. 자, 출발할게요. 오늘 되게 큰 데서 하네요.
안에는 더 크거든요.
아, 진짜요? 네. 사람 진짜 많다.
어, 근데 왜 혼자 왔어요?
아, 다시 스케줄 안 맞아가지고.
아, 친구 없는 거예요?
<laughs> 왕따 왕따. 네.
러쉬를 대표하는 생재료가 같이 이제 전시가 되어 있어요.
어, 아, 진짜 새거 생이에요?
어, 생도 있고요.
네.
아닌 것도 있어요.
아, 섞여 있구나.
네, 평소에 좋아했던 거를 tagging을 하시면 되시고, 종류가 이제 장미, 블루베리, 라벤더랑 로즈마리까지.
어.
어떤 걸 좀 좋아하세요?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장미요.
그럴 것 같았어요.
아, 맞아요.
잘 어울려요.
약간 로즈 느낌.
네. 약간 gorgeous한 느낌.
맞아요. 약간 이 아이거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시간 보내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대박.
돈 많이 썼다는 거 꼭 써주세요.
돈 많이 썼대요, 이번에 러쉬.
네, 돈 진짜 많이 썼어요.
어, 그런 거. 난리도 아니다, 여기. 이건 뭐 눌러볼까요?
누르는 건 아니고.
아, 누르는 거 아니에요?
처음에 원래 영상 자체가 지금은 되게 멋지고 예쁜 자연의 경관이었다가
네. 어머머머머머. 산불이야, 산불!
그래서 사실 자연에 훼손되는 공간이기도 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자연의 좀 경각심을 일깨워 줄 수 있는 전시 공간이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면은 러쉬에서 추구하고 있는 core value 여섯 가지 나와 있어요.
네. 아.
실천하고 싶은 캠페인, 신선함을 유지하는 fresh나 ethical buying이라고 해서 공정무역 나와 있고, Fighting animal 동물 실험 반대하는 것이랑 네이키드 러쉬에서 쓰레기 문제 줄이기 위해서 포장 줄이는 거랑 백 퍼센트 vegetarian이랑 여기 보시면은 핸드메이드 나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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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메이드. 저는 동물 실험 반대요.
아, <laughs> 너무 좋죠. 하실 수 있어요.
어, 나, 나, 나.
오늘 너무 잘생기셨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어, 이거 뭐지? 어, 이거 되게 예쁘다. 확실히 색감이 <gasps> 어, 너무 예쁘다, 이거.
네, 이게 발달장애 예술가 작가님들이 그려주신 거라.
예쁘다. 어, 근데 색감 너무 예뻐요.
그쵸, 너무 예쁘죠.
러시랑 뭔가 어울려요.
어, 맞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날랩 같은 게 러쉬에서 나오는데 그런 그림들이 발달장애 예술가님들이 그려주신 그림들이 많아서 나중에 액세서리 필요하실 때 이런 거 구매해주셔도 진짜 좋아요.
네. 아, 어, 너무 좋다. 어, 이거 예쁘다.
러쉬의 발자취를 보고 오신 거라면은 러쉬의 미래를 보실 수 있는 공간으로 이동이 될 거예요.
아, 네. 하나, 둘, 셋. 후, 세상에. Oh my god. 이게 러시아의 미래의 공간이래요. 와, 장난 아니다. 러쉬 돈 진짜 많이 썼네. 아, 너무 예쁜데? 후. 여긴 뭐예요?
이쪽에 앞전에 보시고 온
전시는 어떠셨어요? 돈 진짜 많이 썼던데요?
네, 맞아요.
<laughs> 그죠?
다섯 가지 대표 재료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 궁금한 거 하나!
다크 엔젤!
다크 엔젤스 슈트의 확실히 두껍고 피지 유분이 과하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했을 때 깔끔하게 클렌징 하실 수 있어요.
네. 아, 저예요. 저, 저 지성이에요.
제대로
네.
입니다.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텐션 장난 없다. 너무 좋다. 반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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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찍으면 안 돼. 어. 역시 러쉬는 올 때마다 늘 텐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디서 이런 에너지가 나오는지 정말, 어? 대단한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뭐예요?
프레쉬 클렌저라는 제품이에요.
아?
아침이나 저녁에 가볍게 세안하기 좋은데 화장하시거나 선크림 바르셨으면 꼭 일 차적으로 폼 클렌징으로 세안해주시고 다음에 이걸로 가볍게 세안해주시고.
아, 다크 엔젤.
하나 원하는 거 고르면 드릴 거거든요.
뭔가 얘가 되게 매혹적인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매혹적인 향이에요.
약간, 그러니까 딱 봐도 느낌이 약간 내 심장의 색깔은 블랙 느낌.
완전 섹시한 거. 이걸로 도와드릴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얘 안에 숨겨진 색깔이 있으니까 꼭 사용해서 확인해 주셔야 돼요.
아, 진짜요?
알겠죠?
오케이.
오케이.
Yeah. Thank you so much. 예. 제가 고른 거는 블랙 로즈.
꺼내서 맡아보셔도 돼요.
네. 오! 매혹적인데요? 뭔가 되게 감미로우면서 과일의 어떤 그런 풋풋한 느낌과 섹시함까지 추가된. 오, 귀여운 냄새. かわいいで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큐영이에요.
왜? 오, 잘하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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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영상 구독 많이 하고 많이 좋아요 다 눌렀어요.
아, 진짜요? 어, 감사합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하죠.
감사해요. 어, 감사해요.
항상 좋은 영상 만들어주시니까.
어, 너 텐션이 장난 아니네요.
아, 그중에 제가 제일 짱이에요.
어, 그런 것 같아요. Attention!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laughs> Attention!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 어머. 저 가디스 궁금해요. 뭔가 오로라빛 느낌?
제품은 자스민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제품을 사용하시면서 우아하고 좀 풍부한 느낌, 고급스러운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아, 너무 좋은데요?
진짜.
되게 우아하면서 화려한데 깔끔한 냄새.
맞아요. 그게 시원해서.
아,
끝에 되게 깊게 맡으면 시원한 느낌이 한번 툭 쏘고 사라지거든요.
네. 어, 너무 좋다. 저 가디스 향수 저 쓴 것 같은데?
그게 향수로 나왔다가 지금 단종돼서 없어졌어요.
저 조그만 걸로 샀던 것 같은데?
맞아요. 조그만 거 나와요.
저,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조그만 거 나와요.
맞아, 맞아. 맞네, 맞네. 맞다.
Gorgeous.
그러니까, gorgeous.
오, 블랙이 너무 잘 어울리는 향기예요.
Yeah. 오!
여기서 사진 찍고 가셔도 돼요. 제가 찍어도 드리거든요.
아, 네. 아, 진짜요? 어, 찍어주세요, 한 번만. 저 오늘 혼자 왔거든요. <laughs> 아, thank you. 좋아요. 끼쟁이들. 또 봐요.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여기는 향수방이에요.
지금 뭐가 지금 알락달락한 게 있는데 급하게 지금 다 드시고 있어요. 다 봤거든요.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 키워드 하나 선택해주세요.
오, 어떡하지? 잠깐만. 저 매력.
아, 차밍! 어, 차밍의 밤.
알겠어. 예. 예. 우. 어머. 어, 향이 막 나는데? 어, 나 혼자야 지금. 어, 깜짝.
어머. 우. 저 가둔 거 아니죠? 네. 어떠셨어요? 잘 봤어요. 정말 되게 뭔가 빠르게 지나갔는데. 예. 아, 감사합니다.
그냥 아까 사진도 많이 찍고 가세요.
오, 뭐예요? 포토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퇴근하실게요, 이제. 네, 퇴근하셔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주년 한정으로 욕심쟁이.
어, 이름 뭐야? 어머, 너무 귀엽다, 이름도. 저 약간 욕심쟁이거든요. 맡아볼게요.
이게 약간 잔향 느낌이고 약간 매장에서 나온 것 같아요. 러쉬 매장 향.
음, 딱 러쉬다운 냄새.
맞, 맞아요.
살짝 근데 시트러스한 느낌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제일 많이 들어간 게 오스만투스예요.
음.
살구 같은 그런 상큼한 향을 내는 제품이라 첫향은 되게 상큼한데 잔향 같은 경우에는 장미랑 자스민, sandalwood 들어가서 되게 우디 계열의 향.
아, 어, 좋다. 음, 이게 지금 잔향인 거죠, 그러면.
맞아요, 맞아요.
어, 또 다르다, 느낌이.
맞죠, 맞죠.
예.
너무 영광스럽네요. <laughs> 형님 응대하다니.
제가 더 영광이죠. 아. 저 한 바퀴 돌게요. 오, 오, 오. Thank you. See you again. Bye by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laughs> 제 걸로도, 제 걸로도.
찍어드릴까요?
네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창피한데, 우리 과장님?
감사합니다.
나 예쁘게 붙여줘야 돼? 알겠지?
에이, 원래 예쁜데 뭘 그렇죠. 오늘 고생하셨어요. Thank you so much. 또 봬요. 연락드릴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러쉬 행사 끝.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저는 노앙 디자이너 남노아라고 합니다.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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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안녕하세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해주세요.
최지은이라고 합니다.
우.
아, 미국 냄새.
아까 막 맡아, 막 맡아, 막 맡아. 노앙을 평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노앙 너무 좋아해요. 사실 원래 노앙 입고 오려고 하다가 좀 부끄러워가지고.
네. 네, 뭐 안녕하세요.
저 완전 팬이에요. 어, 이거 유튜브 나오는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큐영짱.
우, 자기소개 해주세요.
노민지라고 하고요.
민지짱.
저 진짜 예전부터 봤어요.
반가워요.
큐영. 저 엄마랑 언니랑 다 같이 봐요.
어머, 단체로 관람을 그렇게 또.
<laughs> 단체, 단체 관람.
너무 예쁘다. 오, 너무 예쁜데? 미니백. 세상에. 자수가 되게 오밀조밀한 부피감이 있네요. 그리고 보면 여기 이렇게 섀도우 느낌까지 났어요. 보이죠? 컬러 너무 예뻐. 어머, 어머, 어머. 오, 세상에. 오.
너무 귀엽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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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컬러가, 컬러 너무 귀여운데? 컬러를 되게 은은하게 막 너무 튀지도 않으면서 누구나 부담스럽지 않게 딱 입기 좋은 컬러로, 근데 예쁜 그런 느낌으로 잘 빼는 것 같아요. 역시 노앙이. 노앙 많이 사랑해. 어머, 얘도 너무 예쁘다. 노앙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도 어울리고 이렇게 이렇게도 어울리고 약간 컬러가 각기 다르지만 또 같은 컬렉션 안에 있다는 그런 느낌이 딱 나는 그런 느낌? 이게 제일 유명한 노앙의 시그니처. 세미 크롭 느낌 나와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저 후드 너무 예쁘다. 오, 블랙스 너무 예쁘다. 아, 근데 컬러가 너무 예쁘다. 이렇게 오묘하면서 톤 다운된 이 컬러. 고급스러운 분까지 세상에 클래식한 느낌. 맞아!
안녕하세요. <laughs> 잔악계 맞죠? 놀래도 찍으시네요. 오랜만이야. 생일 축하해.
그러니까 왜 이렇게 오랜만에 고마워.
어, 안녕하세요. 저는 영호 형의 친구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예. 노앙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세요, 근데.
아, 저요? 저 넥토랑 잘 어울리는 <laughs> 노앙 바지 입고 왔어요.
네. 아, 어울리세요.
네.
귀여워. 이십이의 뜻이 뭘까요? 궁금해요. 어, 얘도 귀엽다.
귀엽다.
음. 어, 나 핑크, 요즘 핑크가 왜 이렇게 좋니? 핑크가 확실히 맛집이긴 해. 그지? 근데 이건 어, 얘도 예쁘다. 오, 귀여워. 아, 안에 안감이 엄청 폭신폭신해요. 귀엽다. 역시 음, 후드 맛집. 이 컬러도 있었네. 컬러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여운데? 어, 너무 예쁘죠? 어, 너무 예뻐, 예뻐. 컬러만 다른 건데 너무 예쁘죠? 바이올렛의 조화가 괜찮아요. 네. 이 조화 어, 이 조화. 어쩔 거야. Made in L. L. <laughs> 와, 이 컬러도 되게 예쁘다. 어머, 매력적이지 않아? 너무 예쁘지? 여기 주소 한번 읊어주세요.
아직 주소를 못 외워요.
<laughs> 한남동. 어, 한남동에 있는 노앙.
한남동. 아, 콘하스 카페 맞은편입니다.
한남동 코나스 카페 맞은편에 있는 노앙 팝업 스토어. 맞죠?
하우스도 아니에요. 상시.
상시 스토어. 오케이, 오케이. 삼백육십오 일 스토어. 오케이. 여러분 많이 놀러오세요. 진짜. 예쁜 거 너무 많아요. 깜짝 놀랐어. 이번에 패션위크에서 만지라는 브랜드에서 랄랄이가 쇼 모델로 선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제가 가가지고 얼마나 워킹 좀 하는지, 캐츠처럼 또악또악거리는지 한번 확인 좀 하려고 가려고 합니다. Let's go. 디디피 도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laughs> 살짝 어색하다 근데.
만지, 만지.
만지.
어.
만지면 안 돼.
왜 저래?
아, 여덟 시 반 거야?
어, 여덟 시 반.
그러면 여기 주변에 좀 구경하다가 뭐, 뭐 좀 먹으면 안 되나?
그래, 그래.
나 지금 살짝 아사 직전이야.
그래?
근데 여기 너무 멋있는 사람 너무 많아. 살짝 살짝 기죽는 거 알지?
야, 네가 제일 멋있어. 네가 제일 예뻐.
아, 진짜?
넌 인간 명품이야, 자체가.
고마워. 이걸 앞이라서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당연하지.
형, 아웃핏을 한번 찍어야 되지 않을까? 울랄라. 야, my D J. 야, 팬티 보여줘. 아, 씨발. 더러워. 야, something gross.
나는 디젤.
저 이제 가겠습니다.
너무 기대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목요일의 마지막 쇼 만지입니다. 만지.
만지야.
만지 만지. <gasps> 여기가 엄청 좀 팍팍 튀고 좀 통통 튀는 그런 브랜드예요.
아, 근데 저것만 봐도 알겠다.
어, 어. 그치?
너 혼자.
뭐야? 안녕하세요.
여기서 만날 줄 알았다니까.
만날 줄 알았어?
어.
내 여자친구 쇼스잖아.
오, 사람이 아주 꽉 찼어요.
너무 멋있다. 이렇게 사람들 다 있으니까.
분위기가?
어, 분위기 자체가 다들 멋있어 보여.
분위기가
다들 멋있고, 형도 멋있고, 나도 멋있고, 다 멋있어.
화이팅 이유라! 브라보!
와우, 랄라.
멋지다 유라야!
뭐 입 저거 할 줄 알았다.
화이팅 이유라! 브라보! 멋지다 유라야!
오늘 쇼 어떠셨어요?
어, 오늘 너무 재밌었고 뭔가 신박한 경험이었어요. 좋은 경험이었어요.
충격적이었어요?
랄랄의 그 주둥아리가 제일 충격적이었어요. <laughs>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끼를 부릴 수 있는지.
재밌었어요, 뭔가.
어, 너무 재밌었어요.
되게 펑키하고 팝적이면서도 약간 일러스트의 느낌을 잘 살린.
음, 어. 어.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나와도 돼요?
아, 그럼요. 아, 너무 영광이다. 진짜 저예요. 아, 손 떨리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저 군대기
아.
<laughs>
감사합니다.
프로 유튜버. 너무 바쁜 삶을 살고 계세요, 큐영님. 바로 어, 어떤 거 가세요? 바로, 이제.
아, 바로 이따가 또 도쿄 가봐야 돼가지고.
아, 도쿄요?
도쿄 맞대.
아.
아. 야, 누가 봐 너더라. 오, thank you.
큐야, 받아라.
뭐야 이거?
생일이었잖아.
맞아.
오늘 같이 쇼 쓴 거 아니에요? <laughs> 선생님, 방금 쇼 저랑 같이 쓰신, 쓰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어, 맨 앞에 그 기다려주셔 저예요. <laughs> 봤어.
잘 봤어?
누가 봐 너더라.
아, 나야 뭐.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금방 금방 또 끝나는데 나는 모델이랑 또 다르니까.
음. 재밌었지?
아, 재밌었지. 아, 너 엄청 떨리더라.
잘하더만.
엄청 떨려.
아, 옆에서 제가 랄랄님 하나도 안 떠는데 이랬어요.
아니야, 진짜 떨렸어요.
<laughs>
리허설 때랑. 계속 말이 못하겠어서 왜 이렇게 조용하세요 이러는 거야. 나 긴장했나 봐.
아, 어머, 어머, 나도 모르게.
계속 끝나고 나니까 괜찮은데. 어.
아, 재밌더라. 완전 너 스타일 옷 다. 그치?
오, 또 좋아해.
그지?
어, 이것도 다 만지예요.
그지?
이거는 이거는 지난 시즌.
완전 네 스타일.
네. 좋아서 일부러 입고 왔지.
야, 신발 개 이뻐.
이건 신발은 다른 거야.
아, 그래?
<laughs> 신발은 만지가 아니야.
아.
시장. 좀 컬러풀하고 좋아하니까 좀 색다른 경험이었지.
아, 디자이너분이 되게 좋아하겠다. 너 서가지고. 그치?
약간 이렇게 개성 있고 자유로움을 표현하고 싶었대. 약간 이렇게 어쩌라고 이런 느낌.
오늘 컨셉, 컨셉 뭐였어 오늘?
쇼 컨셉이 그 여섯 개의 손가락을 표현한 건데 여섯 개의 손가락이 이제 가장 좀 아픈 손가락, 약간 좀 다양한 손가락들이 있잖아. 나 그 손가락 끼고 있었잖아.
음.
그게 의미하는 게 있더라고.
음.
그러니까 다양한 개성을 가지고 컴플렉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컴플렉스들을 극복하고 약간 이런 걸 표현한다라는 느낌으로 약간 일부러 난 좀 김꽃들의 느낌으로.
컴플렉스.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음.
이것도 하고.
너 잘생긴 쉽더라 아주 껌을.
근데 이제 아는 사람이니까 큐형이니까 이렇게 했는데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당황하더라고. <laughs> 진짜 이렇게 나를 딱 찍다가 어, 야, 이런 느낌으로 하더라고.
어. 어머, 쟤 뭐야? 저, 어, 저거 뭐야?
민망하더라.
아, 그러니까.
아무도 안 웃어주니까 민망하더라. 우리만 웃긴 거였나 봐. 나, 나 순간 싹 굳을 뻔했잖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아, 수고했어요. 자기 생일 축하했고.
Thank you.
미국 디지.
와.
I for you. He's my friend and he is YouTuber too.
Insta, follow, follow.
You know?
Mm.
You know him?
어? 잠깐만.
You know him already?
Oh.
How?
Oh.
잠깐만.
뭘? You forgot me?
아이디 아이디 뭐였지?
지지.
Gigi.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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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When did you follow him?
G I, no,
진짜 쓰레기다. 못 알아보니?
아, 어머 나 나 동일인물인지 몰랐어.
미친 거 아니야?
어머, 웬일이야.
So he, you look like different person.
아, 오.
You see?
No, I don't face you.
You just say fuck off and just run away.
Yeah, I don't
Just oh no.
No.
대박이다.
만지 treatment.
오.
저 이번에 한국 처음 왔고 쇼도 처음 쓴 거야.
진짜. 엄청 인상 깊었어.
I said you've been first time here and
응, 머리에 막 휘날리면서.
Leo J and he and me is
Uh.
응.
Oh, really?
Yeah.
Let's go drinking.
Yeah.
Because we are YouTuber.
아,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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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맞아, 맞아. Yeah.
Anyway, we we can make another day, right?
어, yeah.
Follow, follow. F O F.
Uh, uh, I need to smoke.
Okay, bye. Fuck off. Bye.
아, 오케이, 오케이.
잘 가,
Bye bye.
I will message both of you.
Okay, thank you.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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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Direct. 어, 뻑
야.
Drinking?
튀는 줄 알았네.
어.
Bye bye, bye.
나는 이번에 너무 웃긴 거야, 말하는 게.
음.
자기 찌찌, 찌찌 공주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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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리고 지지 공주라고 돼 있거든. 그 인스타그램 너무 귀여운 거야.
음, 음, 음.
근데 어, 완전 프로페셔널 모델인데 너무 웃긴 거야.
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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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생또라인 거야.
어머.
그래가지고 친해졌지.
별의별 다 했어.
어, 맛있는 거 먹고.
좋아.
우리 또 따로 먹어야지.
좋아.
만나야지.
뭐라 이것도. 아, 또 고생했어.
응. 그랬어. 잘 가.
아, 안녕. 바이바이.